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응답하시기 위해서 뭘 주셨냐면 복음을 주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복음을 놓치고 뭘 붙잡았냐? 자기들의 전통, 율법, 이것만 딱 붙잡은 겁니다. 가장 중요한 알맹이는 놓치고 껍데기만 잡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알맹이 없고 껍데기만 남은 신앙생활 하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전 세계로 흩어져서 유리방황하는데 언제까지냐? 자그마치 천오백 년 동안 전 세계에 흩어져서 유리방황하게 되는 그런 이제 큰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하냐면 이 옛 틀을 깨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옛 틀을 깬 이전 캠프. 옛 틀을 깬 이전 캠프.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복음을 주셨는데 이 복음을 깨닫지 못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계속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복음 놓치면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어져요. 하나님의 백성도. 자, 이 이스라엘에 시작된 이 복음이, 이스라엘이 복음을 놓치니까 이 복음이 어디로 갔냐면 유럽으로 간 겁니다. 이 복음이 유럽으로 가서 어, 대표적으로 이제 처음 이제 복음을 회복한 어, 마틴 루터가 복음을 회복한 그 나라가 어디죠? 유럽의 독일. 그 독일이 처음에 이 복음을 회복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 이 독일부터 해가지고 이제 스위스, 스위스는 요한 칼빈이 있었어요. 요한 칼빈이 스위스로. 그래서 이제 어, 그, 그 프랑스 말로는 장 깔뱅, 장 깔뱅이라고 그러고, 이제 영어로는 존, 장이 아니고 존, 깔뱅이 아니고 칼빈, 그렇게 말하죠. 존 칼빈, 요한 칼빈과 그 다음에 마틴 루터, 이런 나라들을 통해서 유럽에서 점점 이렇게 독일, 스위스, 그 다음에 또 네덜란드, 뭐 영국, 이런 식으로 쫙 전 유럽이 이제 복음성이 들어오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유럽에도 복음이 딱 들어오니까 이 유럽이 전 세계를 다 정복했잖아요.
다 장악했잖아요. 그래서 한때 유럽의 최고 강대국이 어디냐면 영국이었잖아요. 영국이 전 인도까지 다 장악하고 그래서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이런 그런 어마어마한 별명까지 지는 나라가 그때가 유럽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유럽이 또 복음 놓치니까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사람들이 이 복음을 전달한 겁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사람들이 복음을 전달한 거예요. 자, 다 복음을 놓치고 영 점 일 퍼센트가 다 이제 복음을 전달했는데 이 복음이 어디로 갔냐면 미국으로 건너가요. 미국으로 건너가니까 미국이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했냐면 전 세계 최고의 강대국. 그래서 이 미국을 왜 그러냐면 미국 통해서 많은 나라에 전 세계 전부 다 미국에 선교사를 파송했거든요. 막 한참 유럽에 영국에서 선교사를 파송할 때는 영국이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었죠. 그때 한참 영국에서 선교사 파송할 때 그 토마스 선교사가 영국 사람입니다. 영국에서 파송된 그 토마스 선교사가 두만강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복음 전하려고 선교하러 왔다가 두만강 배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목을 잘려 죽는 그런 이제 일이 벌어졌죠. 그런 일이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복음이 어디로 갔냐면 미국으로 갔어요. 미국으로 건너가서 구한말 때, 우리나라 지금 구한말 때, 그때 이제 미국의 선교사가 많이 온 겁니다. 언더우드 선교사. 이 언더우드 선교사가 만든 학교가 이제 연희, 연희, 어, 학교, 그 다음에 세브란스, 어, 저기 그 병원. 그래가지고 두 개를 합쳐가지고 연세 이렇게 됐죠. 근데 미국에서 우리나라에 많은 선교사가 파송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막 선교사 파송할 때, 그때 이 미국의 복음이 한참 왕성할 때 하나님 미국을 최고의 강대국으로 막 축복하신 거죠. 그러니까 복음 전하는 나라가 하나님께 축복받았다면 복음 전하는 개인에게도 하나님 축복하신다는 얘기예요. 복음 전하는 개인에게도 하나님 축복. 똑같이 역사가 똑같이 그렇게 흘러왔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나라를 하나님이 축복하셨다면 복음을 전하는 개인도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미국이 전 세계 선교를 했고요. 그 지금은 이제 무슨 시대가 왔냐면 다민족 시대가 왔어요. 이제는 지금 다민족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만 뭐 유일한 단일 민족이다 이런 말 하면은 이제는 그건 하나님하고 안 맞아요. 우리나라만 또 이제 다민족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 다민족 시대, 전 세계 다민족 다 들어와 있고 지금 미국은 완전히 다민족 시대고요. 민족은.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삼칠 나라를 이제 살리는 그런 언약을 딱 붙잡아야 됩니다.
음.
자, 이전 캠프 이전에 먼저 어, 준비 캠프가 있고 준비 캠프 이후에 이제 이전 캠프가 있습니다.
음.
준비 캠프는 뭐냐면 먼저 응답부터 받는 게 준비 캠프고 그 다음에 이전 캠프인데 <clears throat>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중심이었냐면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사람 중심이었단 말이에요. 사람 중심이고 어떻게든지 그 어떤 한 자리 하나 해먹으려고 자리 중심. 지금 교회가 그렇다니까요. 지금 교회가, 교회가 하나님 중심이어야 될 교회가 사람 중심이에요. 그리고 자리 중심이에요. 그래서 막 한 자리 차지하려고 막. 그리고 뭐죠? 이익 중심. 이익 중심. 그 우리 그 전에 살던 데에 그 저기 뭐야 점순이 닭강정 있잖아요. 그 일반 그냥 교회의 권사님이 이제 기존 교회 복음 희미한 기존 교회 권사님이신데 그 교회의 목사님이 연로하셔가지고 은퇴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새로운 목사님을 뽑는다고 이렇게 광고를 냈더니 전국에서 이력서가 목사님들이 각 전국에 있는 이력서들이 그 광고를 보고 인터넷에 올려진 광고를 보고 전국의 목사님들이 그 교회 담임 목사로 가려고 이력서를 몇 개를 보냈냐? 뭐 이백 장인가 왔대요. 한 명 담임 목사 뽑는데 이백 장인가 왔대. 그러니까 막 그, 그 교회의 장로님들이 그 이력서 다 한 명 한 명 완전히 세상하고 똑같아요. 어떻게 이제 자리 차지하려고 막 어디 큰 교회, 무조건 큰 교회 가서 내가 어떻게 큰 교회 가면 어떻게 뭐 사례비도 잘 나오고 사례비도 많이 나오고 뭐 그러니까 좋은 대우 좋으니까 큰 교회 가보려고 막 세상 똑같이 막 세상에 대기업 하는 것처럼 막 이력서 써가지고 막 거기다 막 내고 막 이백 명이 와가지고 서로 경쟁하는데 그 이제 이력서 다 보고 그 다음에 또 그 자기네 교회에서 설교했던 동영상 다 이백 편 다 보는 그걸 갖다가 그 장로들이 전부 다 보면서 한 명 한 명 다 판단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중에서 뭐 열 명 뽑고 열 명 다섯, 다섯, 다섯 명 뽑고 다섯 명에서 세 명 뽑고 세 명 최종 한 명을 뽑혔는데 그 사람이 지금 이제 그, 그 점순이 닭강정 그 다니는 그 권사님의 다니는 그 교회에 이제 담임 목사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식입니다. 여러분. 교회도요 그런 식이에요. 어떻게든지 막 그냥 어? 해보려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 자기 좀 큰 교회는 어떻게든지 이제 어 자기 자식 고생식 안 시키려고 어떻게든지 어떻게 자기 아들 갖다가 이제 그 교회 목사로 이제 하는 경우가 어 세습하는 경우가 많죠.
명, 명성교회.
근데 그, 그 명성교회 그 아들 김하나 목사도 사실 교회가 한 천오백 명, 이천 명 되는 교회래요. 근데 천오백, 이천 명 되는 교회를 갖다가 굳이 거기를 교회를 놔두게 하고 자기 교회로 오게 하는 이유는 뭐겠어요?
그 사람들의 생각은 뭐냐면 김상환 목사가 분명히 어떤 이런 돈 문제에 비리가 많을 것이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물려주면 자기가 비리가 들통나니까 자기 혈육밖에 없잖아. 알아도 고발 안 하는 사람은. 그래서 천오백 명이나 되는 큰, 제법 큰 교회를 하고 있는 그 자기 아들을 갖다가 그, 구태여 그렇게 욕을 먹으면서까지도 그렇게 자기 밑으로 오게 한 이유는 분명히 돈 문제가 있을 것이다. 사람들 다 이제 그렇게 추측을 하죠. 자, 이런 초대교회는요, 사람 중심, 자리 중심, 이익 중심이 아니고 뭐였냐면 성령 중심이었어요. 성령 중심. 초대교회가 이 중심으로 모든 걸 다 했죠. 그래서 유월절 언약을 딱 잡은 겁니다. 유월절 언약을 잡을 때 애굽의 노예였다가 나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애굽에서 나왔다는 말은 뭐냐면 그 애굽의 사단 문화에서 나오게 된 겁니다. 뭘로요? 양의 피 바를 때. 근데 양의 피는 그냥 양의 피가 아니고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자, 이렇게 유월절 언약을 딱 잡을 때 그 애굽에서 나오게 됐는데, 그 다음에 나와서 오십 일 되는 날 오순절의 축복을 딱 누리게 됐는데요. 자, 광야에서, 애굽에서 나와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로 가게 된 겁니다. 광야에 일어났을 때 어마어마한 큰 이게 세 가지 능력이 이렇게 있는데, 언약궤를 통해서 언약궤 안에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 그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모세가 하나님으로 받은 그 돌판, 십계명, 십계명이 들어간 돌판, 다 돌, 십계명이 딱 새겨진 돌판이 딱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그 광야에 있을 동안 하나님이 매일마다 아침마다 내려준 그 만나, 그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들어있고 언약궤 안에 그 다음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아론의 싹이 난 지팡이, 싹이 난 지팡이. 지팡이는 뿌리가 없는데 어떻게 싹이 날 수 있습니까? 그렇죠? 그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돌판, 말씀이 새겨진 돌판, 말씀. 만나는 뭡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리고 지팡이는 하나님의 능력 나타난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해요? 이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죽음을 이겼다 이 말입니다. 이 광야 현장에서 죽음을 이겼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뭐냐면 이 왜 성령 중심이 되느냐? 성령 충만 받아야지만, 받아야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 광야 같은 세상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광야의 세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날씨도 기후도 힘들고 기후만 힘든 것이 아니라 먹을 것도 힘들고 물도 없고 모든 게 다 부족한 그런 어려운 그게 뭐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세상이에요. 근데 거기서 뭐래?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긴 것처럼, 광야를 이긴 것처럼 우리도 뭐죠? 지금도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겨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아, 이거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장절이죠. 자, 수장절은 뭡니까? 이제는 그 광야에서 죽을 줄 알았더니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곡식을 거두어서 창고에 저장했다. 창고 저 숫자는 뭡니까? 거둘 수. 장은 뭐죠? 저장할 때 장. 그래서 곡식을 거두어서 창고에 저장했다. 그걸 기념하는 절기다. 왜? 그 창고에서 그 저장한 게 왜 그 기념이 될 만하냐? 왜 그러냐면 광야니까. 광야니까 그 광야에서는 풀 한 포기 자라기 힘든 그런 그 광야에서 곡식을 심어서 곡식을 거둬서 창고에 넣어줄 정도로 하나님이 풍성하게 축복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수장절은 뭐냐면 결국은 천국을 의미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우리가 누려가면서 하는 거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가지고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 배경이죠. 우리의 배경은. 자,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사람이다. 뭐죠? 하나님 나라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이다. 자, 유대교회의, 유대교회의 옛 틀을 깬 그 사람들은 예배가 예배가 아니고 그냥 무조건 형식이었어요. 형식. 예배 자체가 형식이에요. 지금도 천주교는 뭐예요? 굉장히 예배 자체가 형식이잖아요. 그 미사라고 하는 그 예배가 예배 시간 동안 하루에 뭐, 아, 예배 시간 그 한 삼, 사십 분 하는 동안 한 서너 번 일어나요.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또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하고. 그래서 걘 무슨 중심? 말씀 중심. 말씀 중심이었다 이 말이에요. 말씀 중심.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읽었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보니까 뭐라냐면 오순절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랬죠? 오순절 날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임하고 그 말씀이 성취가 되는 현장이 뭐냐? 마가다락방의 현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보니까 열다섯 나라의 이 산업인들이 모여서 오면 안 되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오면은 잡아가고 사회생활을 단절되고 산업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복음 때문에 모였던 사람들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보면 베드로의 설교가 나와요. 베드로의 설교. 뭘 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성취되었다. 이거를 얘기한 겁니다. 베드로가 최고의 설교를 한 거죠. 자, 그러면서 <clears throat> 유대교의 그 전도의 틀을 깬 뭘 중심이냐? 현장 중심. 자, 유대교는 뭐죠? 사람 중심, 자리 중심, 이익 중심이었지만 초대교회는 성령 중심이었고요. 그 다음에 말씀 중심이었습니다. 어떤 형식 중심이 아니고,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용이 중요하잖아요. 껍데기가 아니고 내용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했고요. 그 다음에 무슨 신앙생활이냐? 현장 중심의 신앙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현장 중심. 무조건 예배당만 모여서 늘 그런 게 아니고 늘 현장에서 모이고 했단 말이에요. 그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보니까 이게 바로 뭐냐? 현장에서 모이는 현장의 모임이란 말이에요. 현장의 모임. 전도자들의 모임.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보니까 예배가 회복되는 겁니다. 이미 현장에서 한 주간 동안 주일만 교회 오는 게 아니고 한 주일 동안 주중에 다락방을 통해서 이미 한번 은혜 받고 오니까 그래서 예배가 회복되는 겁니다. 이 장 사십, 음, 사십이 절 볼게요. 사십이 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사도는 누구죠? 예수님의 제자들, 지금의 목사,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교제는 뭐죠? 말씀을 받은 다음에 그 말씀을 포럼으로 교제하는 겁니다. 포럼으로 교제하고 그 다음에 떡을 떼며 같이 식사하고 그 다음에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뭐죠? 그 받은 말씀 붙잡고 일주일 동안 계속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응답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자. 사십육 절에 날마다 어떻게? 성전에 집에서. 날마다 성전에서 집에서 늘 모였어요. 늘 모였습니다. 늘 모여서 말씀을 포럼하고 늘 기도하고 이렇게 했죠. 자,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 절대적인 언약을 붙잡아라. 절대적인 언약. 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절대 계획이 있습니다. 절대 계획. 그리고 우리는 어디로 가죠? 절대 하나님의 여정을 갑니다. 그리고 절대 목표를 따라서 하나님의 절대 목표. 그래서